자, 우리가 소고기 사고 손해 안 보려면 이 영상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걸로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이게 뭐냐고요? 우리가 고기를 고를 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분명 어디서 소고기 고르는 법을 주워 듣긴 했는데 막상 수많은 고기를 보면 머리가 하얘지죠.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집게 되는 겁니다. 잘 걸리면 몰라도 잘못 걸리면 고물을 씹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특히 수입산은 잘못 고르면 더 질겨요. 그러니까 복잡한 고르는 법 말고 오늘 알려드릴 이 영상만 확인하시면 평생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자, 소띠인 제가 직접 한우 농가를 찾아가 한우와 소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마살은 어떤 부위를 말하는 건가요?
나도 소띠야.
야이, 당장 죽고 싶.
안녕, 안녕, 안녕.
네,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소의 배를 한번 볼게요. 소의 뱃살 부위, 즉 돼지의 삼겹살 부위에 있는 양지라는 곳에 붙어있는 치마살은 고기의 결이 치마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이렇게 손으로 잡고 찢어도 찢어지는 본 치마살이 있고 치마 덧살이 있는데, 치마살을 고르실 때는 이렇게 고기 구조가 촘촘하지 않은 치마살이 본 치마살, 그리고 고기결이 촘촘하면서 마블링이 좀 더 있는 부위가 치마 덧살인데요. 본 치마살에 비해 치마 덧살은 좀 더 질길 수 있으니 치마살을 고르실 때 이 부분을 꼭 확인해서 고르는 게 이득입니다. 이제 절대 소고기 사면서 고무 사먹는 일은 없겠죠? 앞으로 이 영상을 두고두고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을 겁니다. 유익한 먹거리 정보로 다시 찾아뵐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고기 고르실 때 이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품질 좋은 소고기를 누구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